침상형 버전인데 멀티시트로 무료입니다. 무료. 벽장이 있고 사이드 수전, 부엌장, 그리고 바닥. 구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와, 어떻게 이거를 천이백만 원에 만들지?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오늘 온 곳은 와, 진짜 역대급 가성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쌉니다. 근데 품질 나쁘면 아, 또 제가 소개시켜 드릴 사람이 아니죠. 오늘 온 곳은 바로 코지 모터홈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잘한다고 소문난 집이죠. 유튜브로도 간간히 나오시지만 뭐 카페나 그리고 입소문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진 곳이고요. 그런데 이곳에서 가격이 장난 아닙니다. 오늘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구성은요, 기본 가격에 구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구성이 뭐가 없는 게 있냐? 아닙니다. 엔간한 건 다 들어 있거든요. 여기 있는 스타리아 차량을 보여드릴 건데 구백 암페어까지 포함되고 어떠한 품질로 되어 있는지, 가격은 어떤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늘 보여드릴 차량, 여기 앞에 있는 스타리아 차량이고요. 추가적으로 저기 스타렉스 카니발 이렇게도 잠깐 보여드릴 건데 기본적인 구성들은 다 같거든요. 다 가격도 같으니까 부담 없이 보시고요. 한 대만 보면 대략 감이 슬 거거든요. 여기 있는 스타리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 먼저 보러 가겠습니다. 보셨나요? 물론 옵션 사항이 손님 출고 대기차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옵션인 건 옵션이라고 말을 하고 보여드릴 테니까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크게 보시자면요, 침상이 있고요. 양 사이드에 벽장이 있고 사이드 수전, 부엌장, 그리고 바닥, 이렇게가 기본 구성이고, 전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백 암페어 <laughs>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바닥을 보시면은 요트 바닥이 깔려 있는데요. 이 빤빤하게 바닥에 뭐 아마 나무판이나 금속판 재질을 이렇게 깔아야 이런 빤빤함이 나오거든요. 그런 빤빤함이 유지된 채로 이렇게 요트 바닥이 깔려 있고요. 나머지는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안에 들어왔고요. 일단은 제가 가격부터 한번 말씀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이 캠핑카 제작하는데 비용은 천백구십구만 원. 그냥 구조 자체는 일반적인 구조예요. 그런데 이 정도로 만드신 데다가 구백 암페어라는 킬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 구성에 뭐 빠지는 게 있느냐? 없습니다. 뭐가 있는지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먼저 앞에 보시면은 주방 가구가 이렇게 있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전자레인지라든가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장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죠? 냉장고를 여는 방식인데, 사실 이 냉장고가 예, 이렇게 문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쪽을 바로 열고 이렇게 들면은 예, 여기 알아서 걸려서 멈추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약간 머리를 써서 바를 통해 가지고 쉽게 냉장고 문을 고정할 수 있게 만든 거, 요거 좀 <laughs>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고요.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냉장, 약간의 냉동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삼십오 리터 냉장고가 꽤 깊숙이 요만큼 들어가는 구조라 아마 사십 리터급 냉장고들 많이 보셨을 텐데 위에서 넣는 방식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라운드를 다 따서 마감을 다 해 놓으셨고, 엣지 합판이라고 하는데 여기 까만색으로 돼 있는 자작나무 합판, 요게 일반 나무의 두 배 가까이 비싼 나무인데 천백구십구만 원 구성에 마감이 <laughs> 이런 비싼 나무를 쓰셨고, 뚜껑도 에코보드 있죠. 친환경 에코보드를 이렇게 다 쓰셔가지고 부엌 공간은 다 친환경 에코보드로, 아이들이 손 닿을 만한 이런 공간은 다 친환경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이쪽 부분은 대리석 문양이에요. 실제 대리석은 아니고 에코 합판을 만들 때 코팅면을 여러 가지를 아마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멜라민 하얀색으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대리석 문양을 입혀서 나 상판이요 하는 느낌이 좀 추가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하부에는 작지만 서랍이 하나가 들어 있어서 자주 쓰는 물건들 이쪽에 넣어 놓을 수 있게끔 서랍을 만들어 놓으셨고, 요런데 가구에 이제 이렇게 막 만드는 데 없어요. 이제 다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 이 안쪽도 다, 다 코팅된 합판면으로 쓰셨기 때문에 어디 뭔가 빠져 보이거나 그러지 않고, 여기 쓰는 하드웨어도 크롬으로 된 푸시락 장치가 달려 있습니다. 가구들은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가구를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사실 캠핑카의 이미지를 결정하는데, 조금 밝은 톤으로 했기 때문에 좀 넓어 보이는 효과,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약간의 엣지 합판으로 포인트를 줬다는 거, 제 생각에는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하고 깔끔해 보인다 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는 기본은 여기가 수전이 조금 더 낮게 돼 있고 여기 그 도기형 수전이 나와 있는데 고객 요청에 따라서 매립형 수전을 넣으셨고, 이렇게 여시면은 대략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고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대신에 좀 약간 깊숙한 작은 수전이 있어서 물 틀어놓고 예, 치카치카 하거나 세수하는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수전이 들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딱 맞게 되어 있고, 꺼스럼이나 그런 거 당연히 없고 이쪽에 다 부들부들하게 마감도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런 나사 포인트들은 다 이렇게 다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서 빠져 보이게 하거나 그러진 않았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 콘센트는 쓰기 좋은 곳에 있으면 좋은데 이백이십 볼트 두 구랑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뿐만 아니라 모든 벽에 여기도 있고, 예, 이쪽 벽에도 있고 저쪽 벽에도 있고 이쪽 벽에도 있고 벽마다 하나씩은 다 있게끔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저 이쪽을 보시면은 사이드 벽장이 쭉 이어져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사이드 벽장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인 깔끔한 화이트 톤의 가구가 양쪽에 있는데 포인트로 양옆에 애쉬목이라고 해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느낌 나쁘지 않죠. 추가적으로 하부에 이렇게 이렇게 무드등이 또 있어 가지고 나쁘지 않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저 보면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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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다 틈이 있는데 여기는 컨트롤 패널이고요. 여기에 무시동 히터, 적산계, 유에스비, 십이 볼트 각종 전원 버튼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닫으면은 불빛이 안 새어 나오게끔 약간 썬팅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런 데도 다 꺼스럼이 없이 다 한 번씩은 샌딩을 해놔서 다칠 염려 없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안 쓸 줄 알았는데 쓰네요. 조작할 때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다는 점도 잘하신 것 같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열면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안에 내부까지 다 코팅된 나무로 마감이 돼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 것 같고요. 안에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에 꽤 그래도 옆으로 길게 있어 가지고 자잘한 거 넣어놓기 좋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여기 작은 거는 자석으로 해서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점검구 형태로 있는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없으니까 쑤셔 놓을 것 같죠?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 맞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게 마음에 들고요. 이거를 완충하는 부품이 있어서 꽝 닫히지 않게끔 하는 그런 점도, 부품 아낀다고 저런 거 그냥 꽝 하게끔 설치해주는 업체들도 꽤 있는데 저런 부품 하나, 이런 거 하나에 소비자들은 감동한다는 거, 이런 거 하나 써주면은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요점 플러스. 그리고 마저 보면은 여기 포인트로 되어 있는 애쉬목 나무가 멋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난간이 있어 가지고 이쪽에 뭐 물건을 사실 올려놓으면은 난간이 없으면 다 떨어질 수 있는데, 이동 중에 파우치 같은 걸로 놨을 때 여기에 그냥 이렇게 막 쌓아 놓으면은 떨어지진 않거든요. 이렇게 만드는 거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런 난간 하나 있는 게 참 유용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시동 에어컨은 아시겠지만 옵션, 여기 메꿈판 같은 게 가지각색인데 여기는 패브릭 같은 가죽 레자 그런 걸로 쌓아놔서 느낌이 나쁘지 않고요. 요런, 요런 포인트들, 마감 포인트들도 어느 정도 센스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색깔은 좀 이런 비슷한 색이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그리고 여기 자꾸 보이는 <laughs> 이거, 요 테이블이 자꾸 걸리적거리죠. 원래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요 하부에 바깥으로 열리는 서랍 레일이 있는데 그 부분에 보관을 하는 서랍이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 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레일 걸이가 있고 반대쪽도 여기 레일 걸이가 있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바깥 풍경을 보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연인끼리 가서 이렇게 바깥 보기 좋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레일이 있으면 좋은 게 좀 이렇게 뒤로 앉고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이쪽에 제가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침상 위에서 상다리 없이 양쪽으로 다리를 뻗을 수가 있어서 자유롭게 있을 수 있는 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진 <laughs> 테이블 간단하고 만들기 쉽고 이렇게 해주는 거 저는 이런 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렇게 거의 끝까지 갈 수가 있어서 이렇게도 앉을 수 있으니까 활용도 좋은 테이블 플러스 이렇게 완전히 빼면은 빠지는 형태로 무료입니다. 무료. 요청하셔야지 준다고 하니까 꼭 만들어 달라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편으로는 침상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세 조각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매트리스가 각자 이렇게 있어서 왜 조각 냈는지 아시겠죠? 먼저 이쪽에는 이렇게 열 수가 있거든요. 완전히 뺄 수가 있어서 아까 썼던 요거 하단부 수납 공간으로 바로 옮길 수가 있고, 위에서 문을 열 수 있고 없고가 사실 별거 아니지만 혹시라도 비가 오면은 밖에서만 짐을 꺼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위에 꼭 이렇게 짐 빼는 게 필요하다. 경첩을 달아서 열 수도 있게, 물론 그렇게 하면 가장 좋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해줬으면은 좀 더 좋은 점수를 주지 않았을까. 나무를 통째로 열었더니 좀 무겁습니다. <laughs> 물론 이렇게 통짜배기로 뺄 수 있게 하면은 아무래도 이 나무판이 크기 때문에 혹시라도 야외에 그 멀티박스 있죠, 짐박스 네 군데만 놓으면은 엄청 큰 테이블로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저는 <laughs> 약간은 긍정적인 마인드로 모든 걸 좀 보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쓰면은 좋을 것 같다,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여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통째로 빠지는 게 들어있고요. 배터리함입니다. 한번 보시고요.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셨고, 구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삼 킬로와트짜리 인버터, 이 차는 옵션으로 태양광이 달려 있기 때문에 엠피피티 달려 있고요. 퓨즈나 이런 것들 전선 깔끔한 거 보이시죠? 주행 충전기가 달려 있습니다. 이 차량 천백구십구만 원에 들어가 있는 전기 옵션은 구백 암페어 <laughs> 인산철, 주행 충전기 육십 암페어, 인버터 삼 킬로와트 요렇게가 기본이라고 하고요. 요즘에 한전 충전은 다들 옵션으로 빼는 케이스들이 많더라고요. 뭐 필요하면은 한전 충전기랑 절체기는 세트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필요하시면 넣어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열리게 되어 있는데 아마 뒤에서 열리는 서랍 같은데 그거 이렇게 그렇게 해서 침상형이기 때문에 이 하부는 모두 다 수납함과 <laughs> 배터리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에 멀티시트 버전으로 바꾸셔도 천백구십구만 원에 동일 가격으로 가능합니다. 사 인승 이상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멀티시트로 해달라고 하면은 해주신다고 합니다. 멀티시트는 다른 차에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침상 사이즈는 기본적인 침상 사이즈입니다. 이것만 하면 좀 짧잖아요. 그럴 경우에 여기 까치발이 있어 가지고 추가적으로 확장이 가능해서 이렇게 되고요. 크게 누르지만 않으면은 큰 상관없는데 혹시라도 밑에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지를 할 수 있게 만드셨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뭐 성인이 이렇게 걸쳐 앉아서 다리를 들고 있어도 큰 문제 없게끔 만드셨다는 거. <laughs> 아무래도 이런 것 때문에 에이에스 하러 오시는 분이 있겠죠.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렇게 다리까지 만들어주는 이 점도 괜찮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침상은 성인 두 명이 누워도 되게끔 가로 백이십 센티미터, 세로 몇 센티미터 충분한 사이즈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요 앞에 침상으로 만들어도 이렇게 다리 놓을 공간이 있어서 조리를 한다든가 뭐 먹기도 좋고 해서 저는 이렇게 다리 놓는 공간이 있는 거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요, 계속 봤을 때 여기 있는 커튼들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아쉽지만 예, 커튼은 옵션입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 있는 조명 두 개, 세 개, 네 개 조명하고 여기 있는 디밍이 되는 메인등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요렇게는 포함이고요. <laughs> 에어컨은 옵션이지만 무시동 히터는 기본입니다. 송풍구가 요 밑에 이렇게 앞에 키친장에서 이렇게 돌릴 수 있게 만들어 놔 가지고 현재 온도 나와 있고 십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 무시동 히터는 기본입니다. 기본. 그 점은 괜찮죠? 그리고 수납함 있잖아요. 아까 위에서만 보여드렸는데 뒤에서 고하중 레일로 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뒤로 가기 전에 여기 누르면은 자동으로 오픈되는 이 트렁크 버튼 무상으로 해준다고 하고요. 숨어있던 등이 하나 더 있네요. 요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있는 손잡이가 닿는 부분인데 따두셨네요. 최대한 가구가 이쪽으로 밀착할 수 있게끔 만드신 것도 잘한 점, 이런 엣지 둥글둥글한 거, 둥글둥글한 거 그런 거 잘하고 계신 걸로 보이고요. 침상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뒤로 한번 와봤고요. 요 밑에 수납장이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 센스가 있는 게 여기 손가락을 넣고 요거를 올리면은 되게끔 이렇게 당길 수 있게끔 만든 게 뭔가 눈사람처럼 생겼는데 센스가 있네요. 이렇게 꽤 긴 수납장이 낚시하시는 분들 문제 없게끔 수납장 긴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 여기도 고가죽 레일로 엥! 이만큼 배터리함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짧지만 이렇게 수납함이 조그만 거 하나가 추가로 있습니다. 총 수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사이드 벽장에 일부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센스가 있는 것 같아. 튼튼하게 눈사람 덕분에 엄지가 들어가서 약간 힘을 뭔가 <laughs> 좀 덜 받는 그런 느낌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이는 거 있죠? 여기에 달려 있는데 테이블 걸이가 있는 걸로 봐서는 이렇게 생긴 테이블이 추가로 있어 가지고 테이블을 놓을 수가 있어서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여기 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야외 생활 하기 좋게 이렇게 테이블도 만들어 주신다는 점. 하지만 얘는 <laughs> 옵션이라고 합니다. 대표님이 천백구십구만 원이라는 구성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소한 것까지 다 해주기에는 좀 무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통 이런 거는 그냥 해줄 수도 있는데 구백 암페어에 천백구십구만 원이면은 이런 거는 그냥 얼마 안 하니까 사셔도 <laughs> 사셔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매트리스는 기본 구성이라는 거 괜찮지 않나요? 아마 배터리 구백 암페어 한번 조회해 보시면은 이 구성이 괜찮은 구성이라는 걸 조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은 또 히든 공간이 있거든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네, 꽤 큰 수납 공간이 여기 한 군데가 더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물통을 넣고 뺄 수 있는데 십 리터짜리 통이 두 개가 있어 가지고 작게 느낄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차박하실 수 있게끔 수전시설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약수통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이쪽에 물통을 추가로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물통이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개가 들어가는 걸 봐서는 갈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물이 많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외 수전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 가지고 바닷가 같은 데서 이렇게 발 뿌려 쓸 수 있게 그렇게 쓰시면 된다는 점. 항상 느끼지만 캠핑카라는 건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쓰기 나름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버전은 침상형 버전이고요. 다른 버전이 또 있는데 구성은 정말 다 똑같고요. 스타렉스 살짝 보자면 마찬가지로 수납장 이렇게 있고 똑같습니다. 침상형 구조에 앞에 주방 가전 있고 양면 사이드장, 매트리스 똑같이 있는데 티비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도기로 되어 있어요. 도기로 하거나 매립형으로 하거나 똑같은 가격이고요. 티비는 기본 옵션인데 아까 스타리아 차주분이 안 보신다고 뺐다고 합니다. 티비까지 포함된 가격이라는 거. 삼성 스마트TV, 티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천장 트리밍이나 벽체 트리밍 그런 것들 다 옵션으로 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침상형 버전인데 멀티 시트도 같은 가격이라고 했잖아요. 수납이 중요하신 분은 침상형 고르시면 되고, 멀티 시트는 요거 동일한 멀티 시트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 가능한 침상형 멀티시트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의자로 했을 때는 이 인승 이런 멀티시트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은 멀티시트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보여드리자면은 카니발도 아주 똑같은 구성으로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똑같이 구백 암페어 포함한 가격으로 살짝 보여드리자면 멀티시트로 되어 있는 버전이고요. 사이드장 이렇게 있고 부엌장, 그리고 바닥, 수전, 티비 마찬가지로 달려 있고 이렇게 침상으로 가능하고 은은한 조명이나 사이드 조명, 상부 조명. 카니발 같은 경우는 sinking 쪽에 구백 암페어 <laughs> 인산철이 여기에 쏙 들어가게끔 되어 있으니까 카니발도 스타리아에서 봤던 구성과 동일하게 모두 다 천백구십구만 원에 만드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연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태양광도 저렴하게 옵션으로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구백 암페어의 인산철을 쓰시려면은 아무래도 충전할 때 <laughs> 충전하는 것도 일이거든요. 구백 암페어를 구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로 열 시간을 달려야 충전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면은 열다섯 시간이 걸리겠죠. 다섯 시간 줄일 수 있습니다. <laughs> 구백 암페어 배터리가 기본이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 업그레이드나 태양광 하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코지 모터홈에서 이벤트로 지금 만들고 계시는 천백구십구만 원 구성의 스타리아, 스타렉스, 카니발 어떻게 보셨나요? <laughs> 제가 업체를 요즘에 좀 많이 다니고 있지만 구백 암페어에 <laughs> 이렇게 만드는 구성은 파격적인 게 아닌가 싶은데, 업체들 간에 가격 경쟁력이 없으면 살아남기 힘든 시대다 보니까 구백 암페어 이 구성이 나온 것 같은데, 그렇다고 빠진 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두 분이서 주무시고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고 양치하고 뭐 씻고 하는 정도는 충분하게 만들어진 구성인데다가 무시동 히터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두 분이서 다니시기에는 충분히 있을 거 다 있다 할 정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여기 코지 모터홈에서 상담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이런 구성으로 캠핑카 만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또 저는 다른 차 또 찍어보러 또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빠잉.